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One, two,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오랜만에 인천공항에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냐면 바로 모나코입니다. 모나코에 가서 아주 멋진 경험들을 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은 모나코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일단 f1 서킷, 모나코에서 열리는 f1 그랑프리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모나코는 세계 제일 가는 최고의 부자 나라입니다. 그래서 모나코에 가는 이유는 슈퍼카를 제가 직접 모나코에서 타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모나코가 그 항구, 해변을 끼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요트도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요트도 직접 한번 타볼 예정이고 멋진 경험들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경험을 하는 이유는 미쉐린 Passion Experience라고 해서 미쉐린에서 이제 제공을 해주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거기 제가 가게 돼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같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비피디 솔님, 그리고 차봤서영님, 요요님이라고 해서 이제 모델 출신의 인플루언서 분, 이렇게 네 팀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이렇게 세 분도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요. 일단 지금은 인천공항에서 두바이를 갑니다. 두바이 경유해서 니스로 갑니다. 모나코는 공항이 없기 때문에 이 근처 가장 가까운 공항이 니스에 있습니다. 니스에서 차를 타고 사십 분 정도 가면은 모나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경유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거의 하루 정도를 이동하는 시간을 쓸 것 같은데, 모나코 도착해서 또 여러분들께 멋진 모나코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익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차봤어 형님과 솔님.
잡았어용도 솔님도 같이 해주세요.
음.
원 플러스 쓰리입니다.
One plus one이요. 아, 죄송해요.
Thank you. Merci. 방금 제 룸 키와 이제 앞으로 입을 미쉐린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view가 제가 알기로 엄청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 층 view가 어떨지 모르겠네. 와, 와, 방이 엄청 크네. 오, 일 층. 야, 일 층 너무 일 층이다. <laughs> 어, 근데 좋아, 좋아. 너무 일 층이긴 한데, 오, 일 층도 괜찮아요. 와, 제가 딱 그 꿈꿔오던 모나코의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와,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데? 그 미쉐린에서 엄청 귀엽고 <laughs> 실용적인 굿즈들을 많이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네요. 이건 백팩 백팩이고, 오, 스포츠 양말. 어, 이것도 신고 러닝해야겠다. 그리고 요트 탈 때 필요한 요 커다란 타월도 있고요. 바다에서 또 쓰면 될 것 같고, 오, 색깔 엄청 예쁘다. 어, 운동할 때 쓰면 딱 좋은 크기의 가벼운 텀블러고요. 이게 스케줄입니다. 이번 행사의 이름이죠. 미쉐린 Passion Experience. 아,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와이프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와이프가 이 비벤덤 이 캐릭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여운데 약간 모찌모찌한 느낌도 있고 마시멜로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 오, 미쉐린 모자. 오, 좋은 게 많네.
We hope all of you have a great trip all the way from Australia. Who's from Australia? Yes. From Thailand? Woo! From Korea?
Here!
Malaysia? Japan? Yeah! And of course, from Vietnam. Wow, welcome all of you. We are so delighted to see all of you here.
So how do you say cheers?
건배!
Okay. Kombe. Kombe.
건배!
Kombe.
건배.
Okay.
You know how Vietnamese say? Yo.
Yo.
Yo. Yo.
Một, hai, ba, yo.
Hai, ba, yo.
Oh my goodness. Okay.
Oh, here.
Một, hai, ba, yo.
Một, hai, ba, yo.
모나코에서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현지 시각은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이제 해가 일곱 시쯤 제가 보니까 뜨더라고요. 요 미쉐린 스포츠 양말과 러닝을 하려고 러닝화도 한국에서 챙겨왔습니다. 제가 또 출장 오면 또 러닝하는 게 제 약간 버킷리스트거든요.
진짜 이따 신을까 생각 중이었는데.
이거 이런 걸 줄 줄 몰랐어요.
너무 귀엽잖아.
그니까요. 너무 찰떡이야. 모나코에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러닝 같이 하실 러닝 mate 요요님과 함께. 네. 현재는 새벽 여섯 시 삼십오 분. 근데 이렇게 요트들을 때 불도 다 켜져 있어요. 멋있는 요트가 다 여기 있네. 여기가 약간 뛸 수 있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이 계단을 이렇게 오르면 바로 바다가 나와요. 이렇게. 어제 여기 안 와보셨죠? 아, 너무 예뻐. 어, 그림인데 그림? 여기도 멋있다.
기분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하나도 안 습해. 공기가 너무 너무 상쾌하다. 러닝 크루로 서영님이 합류했습니다.
이제 해가 완전히 다 떴습니다. 아, 현재 시각 일곱 시 구 분이고요. 진짜 일곱 시쯤 되니까 해가 딱 뜨더라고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아.
Hello.
How are you guys?
I'm good, I'm good. Hello. Bonjour. 산길을 한 삼, 사십 분을 타고 올라왔는데 이 차를 또 마련해 주셨습니다. 오늘 택시 타임 하게 될 차입니다. 엘엠에스는 르망 시리즈의 약자로 이제 이런 약간 rally car, 이런 산길 주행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차입니다. 이런 택시 타임은 처음이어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One, two, three! That's better. I like it. Thanks so much.
이제 영식 아야.
어떠십니까?
어, 설레입니다. 토할 것 같다는데 굉장히 떨리네요, 사람들이.
좀 강하게 해달라고요.
안돼, 안돼.
난 instructor다.
아, 안돼, 안돼. 어, 요요 나오네, 요요.
어, 요요.
어, 인스트럭터.
가세요. 너무 재밌어.
Okay, are you ready?
Yes, ready.
So let's go.
Yeah, let's go. 오, 오, 일 차선도로 이거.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브레이킹. 오, 오. 와, I like it, I love it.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라는 자동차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What are your first impression of the Michelin Passion Experience?
자동차 애호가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모나코에서 이 슈퍼카를 타고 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된 차들을 이 코너가 많은 공간에서 탄다라는 게 너무 흥미로웠고, 미쉐린 가이드라는 또 레스토랑을 직접 가면서 또 맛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행사라서 너무나도 기대가 컸습니다. 일단 한 lap을 타면서 일 차로를 엄청 빠른 속도로 달렸습니다. 제가 체감하기에는 거의 백삼십, 백오십 정도 되는 속도를, 코너도 엄청 깊었는데 타이어가 뭐 미끄러진다거나 슬립이 난다거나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게 사륜도 아니고 전륜 기반의 한 lap 차량이었는데도 그립감이 상당히 좋다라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한 lap이었어요.
Could you please describe the feeling and the experience in three words?
세 단어로 표현한다면 미쉐린 모나코 insane, 미쉐린 모나코 미쳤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점심 식사를 마치고 이제 다음 일정은 이제 슈퍼카를 타고 모나코 시내와 고속도로를 달리는 일정입니다. 제가 제일, 제일 기대한 일정.
Yeah, fabulous.
와,
Fabulous.
요게 요거다, 요거 이 번.
이게 상이가 타는 거야?
맞아 맞아. 이제 요 구일일 까레라 gts 카브리올레가 이제 저랑 요요님이 타고 완전 영국 느낌.
뭐 이거야? 예쁜데? 너무 예쁜데?
어, 예쁜데?
<laughs> 이게 솔님이랑 서영님이 타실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씨.
아니,
<laughs> 어, 벤틀리 뽑고 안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
아니요, 저 벤틀리 사랑해요.
<laughs> 그리고 이 타르가 지티에스랑 이구육 지티에스도 있습니다. 사실 모두가 페라리를 원했지만 이게 랜덤으로 뽑는 거여서, 네,
어머, 아주르. 아주르야.
랜덤으로 뽑은 거여가지고.
너무 예뻐. 언니 잘 뽑았다.
그리고 에프 팔 스파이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랑 요요님은 요걸 뽑았기 때문에 요 차를 이제 타고 드라이브 할 예정이에요.
One, two, three!
On the Pilot Sport four S. Okay, this is the fantastic tire. Okay, this is the, I would say that is the best tire.
이제 브리핑을 듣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여기 첫 번째 조에 편성이 되어서 요 세 대가 한 조로 움직일 겁니다. 우루스 퍼포만테가 이제 lead car 제일 앞에 네, instructor 분이 탈 거고, 아마 그 다음이 저희가 타는 차고 그 뒤를 페라리 에프 팔 스파이더가 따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요님이 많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제가 요요님을 모시고 네, 같이 즐겁게 driving 해볼 예정입니다. 중간에 드라이버는 change 할 겁니다. 그래서 저도 타고 요요님도 타고. 그래서 또 그냥 S도 아니고 지티에스예요. 네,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제가 디펜더 다음으로 사고 싶어하는, 네, 지금 타이어도 보면 미쉐린 피에스 포에스 스포츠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주행에 가장 특화되어 있고, 이렇게 온도가 높을 때 훨씬 더 접지력을 높여주고 또 traction을 유지해주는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지금 사이즈를 보면 지금 뒤에가 삼공오예요. 삼공오, 삼십, 이십일 인치입니다. 뒷 타이어가 훨씬 더 광폭이죠. 그래서 타이어 사이즈 보면 뒤에가 더 넓습니다. 이런 광폭.
아, 왜요?
그래서 뒤에 traction을 더 유지하기 위해서 약간 동물도 육식 동물들 보면 치타 이런 애들 뒷다리가 훨씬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 나가려는 그런 힘, 그 이 traction을 유지하기 위해서 뒷타이어가 더 넓어요.
이 삼백 밀리미터가 넘으면은 거의 슈퍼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이즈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달리기에 특화되어 있는 세팅이라고 보면 되죠. 네, 지금 저는 포르쉐 카레라 구일일 gts 카브리올레를 타고 모나코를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행사에서 가장 기대하고 가장 꿈꿔왔던 순간이거든요. 핫랩도 물론 너무 좋았지만 옆에 택시타임 타면서 또 이 랠리카 옆에 타는 것도 처음이었거든요. 그것도 색다른 경험이었지만 제가 직접 운전하는 걸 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지금 이 모나코의 산길, 지금도 헤어핀이거든요. 이런 헤어핀 코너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도 내려오면서 제가 한 열 개 정도 이미 내려온 것 같은데 이 코스에 헤어핀만 사십 개, 마흔 개가 넘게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차종들이 있지만 그 중에 포르쉐 구일일을 물론 뽑기로 정했지만 너무 잘한 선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런 숏코너를 계속해서 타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요 구일일이 제일 좋지 않나. 지금 여기도 일 차로예요. 지금 브리핑할 때도 아까 길이 상당히 좁고 코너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서 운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요런 운전에서는 정말 이 포르쉐 구일일이 특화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차 올라오거든요. 올라와서 올라오는 차와 내려가는 저희 팀 요렇게 지금 맞물리고 있는데, 요랬을 때 전폭이 넓으면 또 좀 불편하고 전장이 너무 길어도 불편하거든요. 그랬을 때는 요 포르쉐 나인일레븐이 정말로 이렇게 샥샥 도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핸들링도 아주 기가 막히고요. 핸들링을 아주 오늘 그냥 원 없이 느끼고 있습니다. 포르쉐 나인일레븐의 핸들링과 이런 숏 코너링. 여기서는 코너가 너무 많아서 속도를 엄청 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속도를 내는 것보다는 이 카브리올레이기 때문에 막 달리는 것보다는 이런 주변 경관, 멋진 자연을 즐기면서 이런 winding을 하는 게 훨씬 더 저는 카브리올레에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 미쉐린 Passion Experience에 딱 맞는 그런 차를 뽑은 게 아닌가 하면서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일단 모나코의 날씨가 어떠냐면 지금 온도는 한 이십팔 도, 삼십 도 정도 되는 것 같고 하나도 안 습합니다. 하나도 습하지 않기 때문에 그늘에 있으면 딱 시원한 정도, 그 정도 날씨예요. 날씨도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일단 모나코 하면 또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슈퍼카잖아요. 시내에서도 슈퍼카를 많이 볼 수 있었고, 제가 오면서도 뭐 팬텀 드롭헤드 쿠페라든지 프로 삼계도 봤습니다. 프로 삼계가 벌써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리고 몬테카를로 카지노를 아직 못 봤지만 거기 앞에는 또 우리가 모나코 하면 가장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모습들, 슈퍼카들이 이제 즐비해 있는 그런 모습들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까 드라이버 체인지를 한번 했고 이번에는 차를 바꿔서 탑니다. 먼저 저 구일일을 탔고 그 다음에 아, 에프 팔 스파이더, 에프 팔 스파이더를 탑니다.
설명 좀 옆에
아, 네. 아, 요거는 이제 페라리의 midship 엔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엔진이 이 뒤쪽에 있어요. 페라리에는 front가 있고 midship 엔진이 있는데 이 차는 midship. 그러니까 요 저기 이구육 지금 지티에스가 있습니다.
네.
요 이구육 지티에스의 이 전, 전 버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
그래서 요게 구형이고 저게 신형이고, 요건 단종돼서 이제 살 수가 없어요, 신차로.
네. 오.
그러니까 가치가 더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
또 top이 열립니다. 이게 에프팔도 트리뷰터가 있고 스파이더가 있습니다. 요거는 또 top을 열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죠.
저희는 열어야죠.
아, 열어야죠, 열어야죠. 네.
무조건 열어야죠.
무조건 열어야죠. 이것도 타이어를 한번 봅시다. 아, 이것도 피에스, 피에스 포에스 그대로 껴져 있어요. 네, 포르쉐랑 똑같은 피에스 포에스고, 이것도 삼공오네. 구일일이랑 사이즈는 똑같은데 휠만 일 인치가 더 작습니다. 네, 지금은 에프팔 스파이더 타고 또 winding 코스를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에프팔 이후로 이제 시승을 해가지고 에프팔을 타볼 경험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번 요 road trip에서 가장 궁금했던 차가 에프팔이었습니다. 지금 후! 요요님과 타고 있는데 구일일에 이어서 바로 이 차를 탔거든요. 그러니까 구일일이랑 차이점은 확실히 이 서스펜션이라든지 가속력이라든지 체감이 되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페라리는 페라리다라는 게 포르쉐 다음으로 페라리를 타보니까 온전하게 느껴지는 느낌이고, 이 타이어는 똑같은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쉐린 피에스 포에스가 들어가 있는 스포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일단 타이어가 주는 기본적인 이 탄탄한 그립력과 이 엄청난 출력을 낼 때 믿고 탈 수 있다라는 이 안정감, 이 주는 타이어가 만족도가 확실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일일을 탔을 때, 에프팔 스파이더를 탔을 때 뭐 그립력에 대한 아쉬움은 확실히 없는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페라리가 주는 이 가속력, 가속감은 아, 나인일레븐이랑은 차원이 다르고, 이 사운드가 주는, 지금 이거 top이 열려 있잖아요. top이 열려 있으니까 바로 등 뒤에서 느껴지는 이 차는 또 midship 엔진입니다. 그래서 엔진이 제 바로 등 뒤에 있어요. 네, 나인일레븐은 알알 구조여서 물론 요 엔진이 뒤에 있어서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이 사람 몸에 가까운, cabin room에 가까운 건 에프팔 스파이더입니다. 오, 진짜 절로 이런, 네, 신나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그런 코스이자 확실히 감흥이 페라리 탔을 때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도 완전 타이트한 헤어핀 코너를 돌았는데 와, 전혀 미끄러지는 거 없이, 와, 너무 너무 좋네요. 지금 너무 안정적입니다. 네, 이 엄청난 고출력 퍼포먼스 machine을 이렇게 네, 좁은 길에서 핸들링하고 슬라롬 하면서 내려오는데도 아, 뭐 슬립이 일어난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물론 페라리의 기술력이 높은 것도 있지만 얼마나 이 좋은 신발을 신었느냐 이런 것들도 이번에 road trip을 통해서 체감을 하게 되네요. 요즘에 또 러닝이 굉장히 대세잖아요.
러닝 crew를 만들어서 막 다 같이 러닝하는 문화도 많이 생겼고, 그 러닝할 때 우리가 신발, 러닝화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냥 뭐 일반 신발을 신고 뛰어도 되는데 뭐 기능성, 그러니까 일반 신발이 아니라 그런 러닝에 특화된, 달리기 할 때 발목에 대한 피로도 줄어들고 좀 그런 뭐 탄성 있는 그런 쿠션감 있는 러닝화가 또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자동차의 타이어는 그런 러닝화랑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차에서 중요한 부분이고, 이 노면과 차와 딱 붙어 있는 건 이 타이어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타이어를 쓰냐에 따라서 이 차의 승차감이라든지 노면 접지력, 그리고 이 고속에서의 코너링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paddle shift를 써서 아주 재밌게 갖고 놀 수 있게끔 오, 너무 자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시승 코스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그 나 저 차를 사게 될 운명인 것 같아.
어 그래. 캐스퍼 다음 차로 사면 되겠다.
으, 다음 그 다음 근데 그거 알지?
차, 차를 한참 이십 년, 이십 년 정도 뒤에.
다음 <laughs> 캐스퍼를 한 삼십 년 정도 타면은
그치? 오늘 저녁 먹을 레스토랑입니다. 여기는 view가 아주 멋집니다. 왜냐면 오늘 아침에도 왔었고 어제, 와, 오늘 사람 많네.
대박. Oh my god.
서영이는 완벽해 보이지만 항상 허술해.
너 빈틈 빈틈이 많아 근데.
항상. 첫 번째 음식입니다.
White.
White, yeah.
이거 되게 light하고 가볍고 맛있다.
Merci.
자, white, white.
주스 같아.
짠.
짠.
짠!
짠.
팀 코리아.
어, 진짜 안 다쳐서 다행이야.
네.
진짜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세 번도 더 해줄 수 있어.
하나, 하나, 둘.
하나, 짠!
열 번도 가능해. 이 두 사람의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보고 약간 그랬다가 화장실 나오는 모습 보고 좀 이상하다.
어, 그랬다. 어. 저는 계속 커튼을 쳐놔가지고.
아,
아, 저는 커튼 열어놨어요.
아,
아, 저는 좀 너무 너무 보여.
아, 일 층이라서.
아, 왜 일 층이
보, 보트에 있는
요트에 있는
좋은데?
사람들과 눈이 마주치죠.
사람이랑 눈이 마주쳐.
진짜로?
요트에 있는 사람이랑 눈이 마주쳐.
끝내준다.
아니, 아니지. 기다리고 술 먹자고 했는데 이 새끼가 전화를 안 받. 난 한 시간 반을 기다렸는데.
응, 응.
웬일이네요.
우리
Hello. Welcome back.
Hello. 어, 여기가 완전 오, 그림 같아요, 그림.
아, 이거 너무 불편해.
그거 없으면 너 죽어.